너 언제부터 봤어? 왜 봤어? 어디까지 봤어? 누구 때문에 봤어? 왜 말 안 했어? 이렇게 막 오 단 콤보를 막 날릴 수 있어요. 그리고 나 더럽고 추악한 변태야, 나 쓰레기야.
자, 이제 일 편에서 기본적인 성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드렸는데 이해가 좀 생기셨나요? 오늘은 이제 진도를 좀 더 나가보려고 합니다. 게임이나 디스코드 그리고 카톡 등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일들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전혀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가 아닌 우리 부모들은 사실 좀 알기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더 귀를 기울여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부에서 우리 아이들이 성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는지, 얼마나 알게 될 수 있는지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드렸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우리 아이가 성에 대한 정보, 표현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성에 대해서 인지해 나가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 이 흐름들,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라고 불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최적화된 교육적 내용은 어떤지, 접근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고요. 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하시면 좋은지에 대한 팁까지 설명해 놓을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그 미디어를 통해서 성에 대한 정보가 뜰 수 있고 표현이 들어갈 수 있다, 친구들이 공유해 줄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염두에 두시기 때문에 과도한 사용도 걱정하시기 때문에 패밀리링크, 모바일 펜스, 엑스키퍼, 스크린타임 이런 것들로 관리하십니다. 근데 사실 육 학년 넘어가고 중일 넘어가면 친구들 사이에서 도는 게 이제 패밀리링크 뚫는 법, 모바일 펜스 뚫는 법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공유가 됩니다. 구글에 유튜브에 몇 번만 쳐보셔도 이만큼 나옵니다. 사십 개, 오십 개 방법이 있는데 아이들도 저한테 다 알려주더라고요. 선생님, 네이버 사전 어플 켜가지고 이용역학 클릭해서 우회하면 유튜브 볼 수 있어요. 카카오톡에다 유튜브 링크 보내놓으면 볼 수 있어요. 패밀리링크 아예 그 작동 안 하게 지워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저 엄마 비밀번호 외웠어요. 별의별 방법들이 많습니다. 뭐 에이피케이 파일 다운받아가지고 뚫으면 됩니다 부터. 사실은 이런 지점들이 생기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느 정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아, 내가 완전하게 핸드폰을, 소셜미디어를 내 손 안에 둘 수는 없겠구나. 사실 저희도 그렇겠지만 금주령을 딱 백 년 전에 내렸을 때 저희가 술을 끊던가요? 막 만들어 드시던가요? 만들어 먹고요. 코로나 때 회식하지 말라고, 모이지 말라고 열 시에 막아놓으니까 회식을 안 하던가요? 점심부터 달리던가요? 점심부터 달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욕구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문화상 필요할 수 있다. 사실 아이들 사이에선 공통의 추억이 있기가 좀 어려운 세대입니다. 아이들끼리 모여서 야, 너 클린스만 봤어? 축구 뭐 봤어? 무슨 무슨 게임 봤어? 뭐, 못 봤는데? 야, 너 뉴진스는 알 거 아니야? 뉴진스? 새로운 청바지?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의 아이들이 문화적 찐따라고 표현하는 게 사회적 존재로서의 자아효능감을 느끼기 어려워지면 내가 이 안에 못 끼는가, 이너서클 안에 들어가지 않는가 불안해합니다.
그러면서 어, 나도 해야 돼. 어, 우리 엄마가 핸드폰 막았어. 못 써. 나 유튜브 못 봐. 그래? 내 걸로 봐. 잠깐 보여줄게. 까짓 거 좀 풀어준다. 이런 식으로 친구들끼리 공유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스스로 미디어에 대한 욕구가 있어서 뭐 관리 앱들을 뚫어서 볼 수도 있고요. 아이들이랑 지내다가 알아야 대화가 되니까 친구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저 중학교 올라가서 학교에서 나눠주는 그 태블릿 피씨들이 있어요. 뭐 크롬북, 디번 뭐 이름은 다양한데 이런 거 나눠주면 어, 엄마 아빠가 준 게 아니니까 이건 학교에서 준 거니까 어, 내가 알아서 쓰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 막 뚫는 아이들이 나옵니다. 사실은 뚫어주는 아이들도 있어요. 저희 때도 비슷했죠. 야, 너 지오디 앨범밖에 못 들어? 무슨 정규 앨범만 가지고 음악을 듣냐? 씨디를 구워줄게. 아, 테이프 줄게. 엠피쓰리, 저희 아이팟 아는 세대잖아요, 저희. 야, 소리바다에서 다운받아 넣으면 되지. 저희 때도 이런 방법들, 흐름들이 있었던 것처럼 친구들이 불법 애니 사이트 알려줄까? 공짜야, 여기. 웹툰도 불법 사이트가 공짜야. 네이버에서 누가 봄 그거 이백 원, 사백 원 내야 되는데 이렇게 알려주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 그 학교에서 놔준 패드를 삼, 사 일 만에 전교생이 다 뚫어가지고 교육청에서 회수한 학교도 꽤 많습니다. 막 십일월까지 안 주다가 십일월, 십이월에 주고. 카톡을 쓰다가 중학교 올라가면 인스타를 쓰고 디스코드라고 게임을 하면서 소통하는 앱을 쓰기도 합니다. 저도 디스코드 씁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이들이랑 비슷하게 살아가야 돼서 로블록스도 하고요, 로블록스 배드워즈도 하고요, 롤도 하고요, 브롤스타즈도 하고 다 합니다. 근데 동창회 나가가지고 야, 너 로블록스 하냐라고 제가 물어보면 어, 굉장히 이상한 사람 되겠죠? 그러니까 저도 게임 메이트가 필요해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나 양코대전쟁 아직도 해. 로블록스 아직도 해. 근데 내 친구들이 이 게임을 안 해. 그러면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을 거기서 찾는 겁니다. 팀플레이가 재밌으니까요. 뭘 같이 하냐 사람들이랑. 당연히 같이 해야 재밌죠. 아니, 축구 혼자 보면 되잖아요. 근데 왜 같이 모여서 봐요? 같이 모여서 보면 더 재밌고 그 영상들을 보고 소통하면서 더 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코드라는 앱은 사실은 회사원분들 단톡방처럼 필수적인 어플이 되어 갑니다. 중학교 올라가면. 자, 근데 이 과정을 전반적으로 설명드린 이유는 그 공간 안에서 게임 얘기만 나오고 수다만 떠는 게 아니라 성에 대한 표현, 성정보, 사이트에 대한 정보도 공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막기가 어렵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교육을 다녀보면 중학교 일 학년 때 다 알게 됐어요. 학교 전자칠판에 연결해서 애들이 점심시간에 야한 영상 틀었어요. 커튼 뒤에서 보여줬어요. 걔는 핸드폰 두 개 들고 왔어요. 하나 핸드폰 내고요. 핸드폰 하나 또 들고 온 걸로 보여줬어요. 뭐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알게 되면 오히려 더 음지화되고 오히려 더, 어, 통제할 수 없는 영역까지 갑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브이피엔이라는 걸 쓰고 있다면 좀 너무 많이 간 거예요. 아이피를 바꿔주는 virtual proxy network라는 서비스를 쓸 수 있는데 잘 쓰면 뭐 좋은 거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해외 서버에 해외 성착취물 사이트를 접속하려고 터치 브이피엔, 유니콘 브이피엔 이런 것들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나 크롬을 쓰는 게 아니라 얀덱스라는 어플을 쓰기도 합니다. 러시아에서 만든 웹브라우저입니다. 얀덱스를 그 통하면 아예 다 떠요. 아예 걸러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성착취물 표현물을 제대로 보고 싶다, 아주 센 걸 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은 그 트위터, 현재 이름은 X죠. 트위터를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느 순간 걷잡을 수 없이 펼쳐나갈 수도 있는 것들이 우리 아이들 세대의 미디어고 미디어 속 성정보와 표현물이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과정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성교육이 어느 정도 시기에 꼭 필요하다, 그래서 초 오, 육 때 한 번, 중일, 이 때 한 번, 특히 중일, 이 때는 현실적인 교육이 필요하다, 디지털 성범죄를 포함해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결과론적으로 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알게 됐어. 어, 꽤나 알게 됐어. 그러면 부모가 어떻게 해줘야 되지? 라는 부분에 있어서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이때 최악의 대처법과 최고의 대처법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악의 대처법. 이것만 안 하셔도 오십 점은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자, 핵심은 혼내지 않기입니다. 혼내는 게 최악이에요. 우리 아이 접속 기록, 방문 기록, 시청 기록에 성적인 정보가 있었다, 사진첩에 성적인 표현물이 있었다, 혹은 친구랑 이런 대화하는 걸 알게 됐다. 이때 부모님의 마음은 보통 어떨까요? 어, 놀래시죠. 사실은 걱정하는 마음인데 놀라워요. 아니, 내 앞에서 이랬던 애가 아니야. 막 헬렐레 벗고 다니기도 하고 엄마랑 있을 땐 애기 애기 같았어. 근데 아이들끼리 있을 때 막 욕도 좀 쓰는 것 같고 이런 걸 검색을 했다고? 약간의 배신감, 그리고 놀라움, 그리고 내가 해, 잘 가이드 해줘야 되는 이런 두려움, 그것들이 작용해서 보통 말이 세게 나가요. 모두가 이러시지 않지만 보통 너 언제부터 봤어? 왜 봤어? 어디까지 봤어? 누구 때문에 봤어? 왜 말 안 했어? 이렇게 막 오 단 콤보를 막 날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이들은 더 죄책감이 커지겠죠. 그래서 더 음지화되는 경우, 가속화되는 경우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는 혼내거나 다그치지 마셔라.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냐면요, 사실 양육자님, 어머니, 아버님 놀라시겠죠? 놀라셨겠죠? 근데 우리 아이가 더 놀랬어요. 우리 아이는 두 번 놀랍니다. 첫 번째, 일단 엄마 아빠가 이걸 알았다는 거에 놀래요. 저희 사촌도 보이스피싱 당한 거 속상해보단 보이스피싱 당한 거 가족들이 알게 되니까 더 속상해 하더라고요. 더 두렵고. 당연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알았다는 거에 대해서 일단 놀래요. 엄마 미안해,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애들이 보여줘서 알게 됐는데 나 이런 건지 몰랐고 막 이렇게 막 서러워하고 막 당황해하고 자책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아이가 내가 쉽게 말하더라도 다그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더라도 사소한 말과 표정 하나에 혼내는 것 같이 느낄 수 있겠구나 인식하셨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더 놀랬던 건 사실 두 번째예요. 그 처음 봤을 때 놀래요.
생각해보시면 어떤 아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성에 대한 표현물 정보를 보-, 접하고 좋아하겠어요? 이야, 기다리던 겁니다. My favorite, yes. 내 스타일입니다. Yes, 들어와. 누가 이래요? 저나 어머니 아버님도 그러하셨듯이 처음에 보면 으, 오, 아, 예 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전히 으, 싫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에게 그래서 아, 신비 아파트 봤을 때도 놀랬었잖아, 좀비 영화 처음 보고도 놀랬었잖아, 아유, 그, 너, 너가 제일 놀랬겠다. 처음 봤을 때로 돌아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아이가 참 많이 놀랄 수 있구나를 위로해 주는 게 시작점이다. 자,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해주면 최고의 대처법, 첫 순간으로 돌아가서 위로해라. 우리 아이가 한두 번을 봤던 여러 번을 봤던 첫 순간은 공통적입니다. 으, 어, 이렇게 당황하는. 그래서 우리 아들 봤구나, 우리 딸 봤구나, 아이고 그래 그래 그럴 수 있다. 근데 처음 봤을 때 얼마나 놀랬을까. 좀비 영화 보고도 놀래서 며칠 못 자고 신비 아파트도 무서워하던 너였던 걸 난 기억한다. 어휴, 너가 얼마나 괴로웠겠어. 말도 못하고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라면서 설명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러면 알아서 아이들이 고해성사하듯이 맞아 엄마 나 개 생각나서 말도 못하고 나 더럽고 추악한 변태야 나 쓰레기야 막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엄마 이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혼내지 않아줘서 감사해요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주실 말을 조금 추천드리자면, 자, 처음에 너가 성적인 표현과 정보를 알게 됐을 그 순간은 너의 의도가 없었을 거다. 뭐랑 비슷하냐면 욕설. 사실 너나 내가 살면서 욕을 알게 되지 태어나서 욕을 알고 태어난 게 아니다. 응애응애 태어났지 엄마 낳아줘서 감사합니다 시땡 누가 이러냐. 뭐 이순신, 세금, 군대 뭐 이런 단어 처음 접하고 검색하고 물어보는 거나 사실은 뭐 섹시, 섹스, 고추, 야동 이런 걸 듣고 이해가 안 가서 검색하는 거나 큰 차이는 없다. 그래서 첫 순간에 너는 무조건 잘못이 없다. 그런 걸 찍고 언급하고 올리고 관리하지 못한 이 영역에서 문제가 있는 거다. 그리고 그런 호기심 자체도 당연할 수 있는 거다. 단 처음에 접하게 된 순간은 너의 의도가 없었지만 그 다음에 너가 행동을 어떻게 할지 첫 자극과 반응 사이엔 공간이 있다고 보고 그 공간은 너의 선택으로 채워지는 시간이다. 그래서 반복 검색할지 야한 영상과 사진을 계속 찾아볼지 그걸 저장할지 친구한테 뿌릴지 엄마 저랑 같이 보실랍니까? 동생아 니도 볼 때가 됐다 이렇게 할지 안 할지 이제 너의 선택이다. 이게 네 클래스야, 네 인격이야, 성에 대한 너의 태도야. 그래서 나는 너를 믿는다. 왜? 넌 이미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욕이나 이런 밈도 낄끼빠빠 적당하게 너가 조절하지? 성에 대해서도 알게 된 다음에 적당하게 판단하고 조절하는 걸 믿는다. 그리고 잘하길 기대한다. 근데 이게 또 생각나면 괴로우면 얘기해. 엄마가 도와줄게. 그때 산책하러 나가자. 이게 자극이 세. 일상에서 못 보는 모습들이라 자극이 오래 남아. 근데 너 좀비 영화 때문에 지금 못 자고 이래? 아니지. 신비 아파트 때문에 못 자고 이래? 아니지. 이거 다 지나가. 이겨낼 수 있어. 근데 자꾸 핸드폰을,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통해서 이거 막 검색하고 싶어, 막 간질간질거려. 이 상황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거실에 놓고 자볼까? 엄마도 거실에 놓고 자볼게, 핸드폰은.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이 첫 순간을, 이 성에 대한 표현을 접하는 순간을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교육이 꼭 필요한 시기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얀덱스, 트위터, 아니면 웹툰, 애니 뭐 이런 거를 보면서 성에 대한 표현을 많이 보게 됐다. 사실 이 영역은 제가 여기서 표현하기도 좀 걱정될 정도로 많이 셉니다. 예를 들어서 야한 애니, 야한 웹툰 이런 거 보잖아요. 그러면 실제 사람이 하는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끝까지 가요. 그러니까 이상성욕, 추상성욕, 소아성애 등 왜곡된 것들을 표현하는 것들이 좀 난무해요. 그래서 티빙이나 이런 것도 한번 시간 되시면 보시면 쭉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 애니메이션 섹션이 있어요. 거기 일 위부터 칠 위, 팔 위 여기까지가 막 동성 관련 컨텐츠를 그냥 버젓이 올라와 있기도 하고 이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웹툰 애니를 본다, 디스코드를 쓴다, 어, 트위터 얀덱스까지는 아니어도 애가 핸드폰을 가리기 시작하고 잠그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이런 현실적인 내용, 그 안에서 뭐가 위험한지 스스로 판단해야 되는지를 이제 어머님보다는 강사가, 교육적 경험 많고 구체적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강사가 혹은 교육 시간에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영역은 애초에 어머님이 하기 어렵다.